질문을 요약한 다음에 대안이나 결과도 아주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. 네, 대통령님께서 프롬프트가 점점 고급지어 고급돼가지고 <laughs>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 가지 얘기해 주셨지만 결국은 AI 기술 발전에 따라서 입으로 코딩을 해도 코드가 만들어지는 음. 기술이 가능해졌고 그 덕분에. 전문 개발자가 아니어도 1인 창업까지 가능해졌는데 음. 창업을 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려다 보니 당연히 수요 기간도 있어야 되고 그 비즈니스를 할수 있는 것도 필요한데 그런 부분들이 우리 정책에 좀 부족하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, <웃음> <웃음> 네 감사합니다 특히 공공부터 먼저 마중물이 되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체계 정리해서 안을 만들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. 음. 네. 제가 영... 하정우 수석을 모시고 다니는 이유를 알겠죠